안녕하세요. 돌리입니다. 돌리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이 박스를 뜯어볼 건데요.
아니, 저번에도 언박싱 했으면서
또 환청이 들리네요.
작업하는 유튜버라며.
작업 안 해? 너무 세게 때렸나? 어차피 제 채널의 정체성은 이미 안드로메다로 갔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아, 왜 이렇게 안 뜯겨?
2,000 years later.
까지는 아니고 박스를 열면 내용물이 아니잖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면 도착까지 약 한 달 정도 걸려서 택배가 도착하면 보통 뭐가 도착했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뽁뽁이를 뜯고 비닐을 벗겨주면 이건 아크원자료, 이건 조명입니다. 이게 조명이라니 저도 신기해서 구매하였습니다. 나사를 풀고 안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선과 하얀 무언가가 들어있는데 지난 영상에 설명드린 SMPS인 것 같네요. 이제 조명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커넥터, 바로 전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오,
놀랍게도 제 목소리입니다.
오, 와,
찐으로 감탄하는 겁니다.
와.
정말 예쁘죠? 작업실 불을 꺼보았습니다. 불을 끄니까 빛이 더 강하게 새어나오는 것 같네요. I am doli. 정말 못생겼죠? 이 LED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대략 12,000원에 구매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용도라고 보긴 어렵고 장식용으로 사용되는 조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조명을 제 작업실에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조명을 달기 위해 기존에 있던 조명을 우선 꺼둡니다. 손은 언제나 소중하니까. 그리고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차단기를 내려주는 건 필수입니다.
차단기를 내리면 안심하고 전선을 분리시켜 주겠습니다. 맞아 달려있는 브라켓도 뽑아주겠습니다. 이건 새로 연결할 LED의 브라켓입니다. 천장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의 손으로 하고 있네. 드릴도 있으면서. 끝날 때쯤엔 드릴이 생각나더라고요. 이렇게 쉬운 걸. 멍청한 나새끼. 마지막으로 새로 구매한 LED를 달아주겠습니다. 브라켓과 LED를 나사로 고정시켜주면 조명 작업 끝났습니다. 이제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이곳은 저의 새로운 작업 공간입니다. 원래 부엌으로 사용하던 공간인데 저만의 작업실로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작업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은 다음 영상부터 올릴 예정이니 어떻게 바뀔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돌리였습니다.